없어요. 아무리 찾아도 없네요. 이렇게 하고 그냥 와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샵으로만 표기를 한다. 근데 이제 이름이, 이름이 있어요. 자, 도. 는 말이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국제적으로 약속을 한 거야. 아, 도는 그냥 도라고 하고 도샵은 뭐라고 하냐? 이 초성에다가 이 도라는 이 초성에다가 이를 붙이자. 그러면 도 그대로 가요. 그 다음에 반음이기 때문에 파는 그대로 진행해요. 그 다음에 파는 피읍에다가 초성에다가 뭘 붙여?
피.
그렇지, 이를 붙이니까 피가 돼. 그 다음에 솔이 있어요. 자, 솔. 자, 솔에다가 쇼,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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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가 있어버리네.
이 있는데.
이 큰일 났네. 리가 있네. 그래서 라는 뭐라고 표기를 할까? 르라고 하자. 그 다음에 자, 시, 도. 자, 그대로 가면 되고요. 그러면은 시도하세요. 도디레디미.
파피 솔세르 라시
혀도 안 돌아가. 혀도 안 돌아가.
세르 파피 솔세르 솔세
자, 솔세, 어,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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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피 솔세 라르시도 시작.
파피 솔세
파피 솔세 라르시도. 도디레디미 파피 솔. 이게 다섯 개 끌어가지고 방금처럼 도디레디미 파피 솔세 라르시도 이렇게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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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글도 못 읽어.
한글도
근데 이제 우리들이 나나의 사랑. 선생님 여기 끝에 끝에 여기 여기 끝에 여기 쭉 끝에 파에가 샵 있어. 그치? 이 샵을 우리가 부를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그래서 자, 계명을 한번 읽어보면 나 혼자만이 도, 파, 라, 솔, 피, 솔 이렇게 해야 돼. 어, 제일 처음에는 잘 모르니까 자꾸 도디레디미 파피솔세라르시도 자꾸 입에 붙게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하모니카를 두 개를 한번 처음으로 잡아보니까 한번 잡아봅시다. 네, 자, 도, 둘, 네, 둘 갑시다. 시작. 봐보세요. 저 입을 봐보세요. 나 혼자만 하게 도, 파, 라, 솔, 피, 솔 거기를 부르게 제 입을 한번 봐보세요. 자, 어떻게? 피 할 때게 어, 파하고 똑같은 자리예요.
음, 했는데 파를
그대로 파 자리에서 그대로 올라가서 부르기, 마시기만 하면 연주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방법은 뭐냐면 피를 부를 때 C샵에다가 입술을 따로 만들지 말고, 자 보세요. 피를 부를 때 이렇게 아래, 아래 C샵, C의 키에 걸쳐 있어요. C키가, 어, C키 아래가 여기가 입술 앞쪽이 이제 쉽게 말하면 뒤집어 까져 있어야 돼, 이렇게. 그리고 나서 파는 그대로 눌고 그대로, 그대로 내려오면 아주 자연스럽게 하나로 연주하는 것처럼 음이 뚝뚝 안 끊어져. 근데 여기 슬래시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 있죠? 그 부분까지 따라가도록, 따라가도록 합니다. 자, 먼저 제가 먼저 할게요. 준비, 시작. 솔, 도, 미, 레, 도, 레. 오케이. 저 들어보세요.
뭐, 도파.
도, 파. 시작. 도, 파, 라, 솔, 피, 솔. 올라가고. 오면 잠깐. 자, 여기가 중지가 있어야 돼. C샵에가 그렇지. 그래야지 샥 올리지.
예.
시작. 어, 그렇지. 밀어놓고, 어, C, C샵을 밀어놓고. 어, 그렇지, 그렇지.
소리 이제 마, 마셔버렸네.
어, 어. 근데 선생님. 아, 당연하지, 당연해. 자, 요령을 선생님 아셨어. 선생님 한번 해봅시다. 솔 올라가. 마셔, 마셔. 또 내려와. 솔, 솔 내려와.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시작. 도, 파, 시작.
왜, 왜?
도, 파, 라, 솔. 마셔. 자, 그렇게 있으면 안 돼. 선생님 잡는 것처럼 잡아야 돼. 음. 그 다음에 중지, 그렇지. 이렇게 하고.
하나만 없으면
파, 라, 솔, 피, 마셔. 그러니까 이거 이제 우리가 C샵을 살 때는 이제 선생님들이 아래 거하고 짝꿍하고 같은 홀수를 사야 돼. 내가 이십일 홀이면 C샵 짝꿍도 이십일 홀을 사야 돼. 이십사 홀을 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 안 맞아요.
선생님이 이십사 홀이거든. 내 거 이십이 가가
그거는
그렇지. 이렇게 짝꿍이 맞아지니까. 선생님들은 이제 다배 하모니카를 쓰는데 굉장히 좋아요. 어, 어, 잘 샀어, 잘 샀어.
우리는 잘 샀습니까? 선생님, 막 와가지고.
봐봐, 우리 공 선생님 잘하는 거 봐봐.
우와, 공순 여사님 잘하시네.
아, 어, 공 선생님 잘해.
아, 막 이렇게 들어가죠.
예, 어깨 힘 빼고. 시작. 도, 파, 라, 솔, 피, 솔, 미. 들어보세요. 시작. 라, 파, 솔, 라. 시작. 영원히 시작. 솔.
예. 하나, 둘, 시작. 영원히 그렇게 하죠. 근데 우리, 우리도 이제 공부하는 학생이잖아. 그래서 정확히 어, 어, 그 트릭을 쓰면 안 되지.
그렇지. 틀리게 이제 소실되지.
<laughs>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이게 없어가지고 빠지게 되면 자야. 근데 이게 이제 정석이긴 해요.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엄지로 밀고 중지로 올리고 또 필요 없으면 엄지로 얼른 밀어버리고.
이것이 근데 우리가 할 때는 하는데 두 개는
어. 음. 이것도 중지하고 검지가 이 번, 삼 번을 담당해. 음, 이 번, 삼 번이 왼손, 왼손이 위 아래에서 밑면을, 그렇죠. 자연스럽게 잡고 있으면 이렇게 C, C샵이 뒤로 물러나. 그럼 이 상태에서 그대로 불러. 올려주기만 하면 돼. 저 봐보세요. 이 손으로 샥 올려주기만 하고 필요 없을 때는 놔버리면 가버려. 어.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 선생님들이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선택하는데, 이를 잡고 한다? 그러면 똑같아요. 두 개나 세 개나 똑같은데, 자, 이렇게 놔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자연히 한 손으로 잡으면 뒤로 다 물러나겠죠. 그러면 똑같아. 자, 방금은 이렇게 잡았었잖아. 두 개 있을 때는. 근데 세 개 있을 때는 요렇게 잡아. 그래서 어떻게? 가운데 거 밀 때는 중지로 올리고, 제일 위에 거 올릴 때는 어떻게? 검지로 올리고, 어, 이러한 방법으로 자기 담당이 있어. 그래서 필요할 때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이렇게. 그렇지. 맞아. 네, 네. 도, 도가 어디 있어? 레. 도로 가야 돼, 도. 도, 미, 솔, 솔, 미, 미. 마셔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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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마시러 갑니다. 레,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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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그렇죠. 음, 선생님 이제 많이 좋아지셨다. 음, 많이 좋아지셨어요. 솔, 라, 솔, 도. 도로 가서 도, 도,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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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자, 안 되는 부분 있어요? 여기, 여기가 지금도 안 되나? 네?
거기요?
어, 아니, 아닌데.
음.
여기도 안 돼. 가봅시다, 한번. 현망 선생님 쭉 가봅시다. 시작.
오.